온 세상 땅끝까지 예수의 이름을 전해요. 땅끝까지 예수의 이름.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딱딱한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온 것처럼 깍깍깍 돌무덤 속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죠. 깍깍깍깍. 우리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쁘게 예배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크게 불러봐요. 뿅뿅뿅뿅. 믿음으로 사도신경송을 함께 불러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지금은 하늘에 계시지요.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활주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을 기뻐하는 주일이에요. 이 시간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저희를 만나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이신 예수, 진실하신 초대, 사랑으로.
아니, 예수님이 돌아가시다니. 그러게 말이야. 우리 그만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고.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나귀 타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버렸네. 생각하라 예수님을 죄인의 친구를. 사람들이 다 떠났네. 사람들 떠났네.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제 예수님의 장사를 치르러 가야 하는데, 예수님께 향품을 발라드려야 하는데 저 커다란 돌문이 우리를 막고 있어요. 어서, 어서 빨리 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영차, 영영차, 내가 도와줄게요. 으쌰, 으쌰, 힘내자.
꿀꿀이도 힘내서 돌무덤 돌을 옮겨보자.
잠 먹던 힘을 다하여 영차, 영차, 힘내자. 어? 마리아, 그런데 돌문이 벌써 옮겨져 있어요. 마리아, 마리아, 얼른 가봐요. 얼른 가봐요. 돌무덤이 열려 있잖아요. 네, 가볼게요. 응? 응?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어디 가셨지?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는데? 마리아여, 누굴 찾느냐? 예수님을 찾는데요. 마리아야, 어찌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찾느냐? 그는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네? 예수님이요?
그래, 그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이 기쁨의 소식을 어서 전하도록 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베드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함께 기쁘게 찬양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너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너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우리 언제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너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 말씀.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